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낳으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편지에 계시다가 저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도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삼백이십삼 장입니다. 삼백이십삼 장 찬송입니다. 부름받아 나서니 뭐 어디든지 가오리다. 괴로우나 즐거우나 주만 따라가오리니 어느 누가 막으리까? 죽음인들 막으리까? 어느 누가 막으리까? 죽음인들 막으리까? 아골 골짜 빈들에도 복음 들고 가오리다. 소돔 같은 거리에도 사랑 안고 찾아가서 종의 몸에 지닌 것도 아낌없이 드리리라. 종의 몸에 지닌 것도 아낌없이 드리리라. 존귀 영광 모든 권세 주님 홀로 받으소서. 멸시천대 십자가는 제가 지고 가오리다. 이름 없이 빛도 없이 감사하며 섬기리라. 이름 없이 빛 없이 감사하며 섬기리라. 아멘. 주님 은혜와 사랑을 감사드립니다. 새로운 날 허락해 주시고 우리에게 육체의 생명을 주신 하나님 감사와 찬송을 돌려드리며 오늘 하루도 믿음으로 사는 귀한 날 되게 해주시고 하나님이 주신 시간을 허비하지 않고 세상 것으로 사용하지 아니하고 믿음으로 사는 곳에 사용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믿음이 있노라고 말하면서 하나님을 유익되게 하기보다는 세상과 불신을 쫓아 살지 않도록 도와주시고 오늘도 말씀을 기억하며 기도하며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마음으로 은혜 가운데 살아갈 수 있도록 은총을 내려주시옵기를 기도합니다. 아버지 하나님이여, 말씀하여 주옵소서. 귀가 열려지게 하시고 믿음의 지각으로 승리하는 우리의 삶이 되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예일교회를 곳에 세우셨사오니 죽은 영혼을 구원할 수 있는 교회가 되게 해주시고 하나님 이 땅을 구원코자 하는 주의 백성들을 이곳에 보내셔서 함께 교회를 세우고 믿음의 거룩한 사명을 감당할 수 있도록 은총을 내려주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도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간구와 소원을 들으시고 응답하는 복이 있는 귀한 시간 되게 해 주옵소서. 살아계신 주님 만나는 새벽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무더위와 코로나 속에서도 한여름을 지냈사오니 하나님께서 이제 좋은 일기와 우리의 삶을 인도하셔서 선하고 열매 맺고 아름다운 삶이 되도록 은총을 내려 주옵소서. 성령님 기름 부어 주옵소서. 하나님의 역사를 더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나님 말씀은 이사야 십육 장입니다. 구약성경 구백팔십육 면 이사야 십육 장 말씀을 교독합니다. 일 절부터 십사 절까지 제가 먼저 일 절 읽습니다. 너희는 이 땅의 통치자에게 어린 양들을 드리되 셀라에서부터 광야를 지나 딸 시온산에서 보낼지니라.
너는 어, 방도를 베풀며 공의로 판결하며 대낮에 발 어, 밤같이 그늘을 지으며 쫓겨난 자들을 숨기며 도망한 자들을 발각되지, 발각되게 하지 말며
나의 쫓겨난 자들이 너와 함께 있게 하겠고 너 모압을 멸절하는 자 앞에서 그들에게 피할 곳이 되라. 대저 토색하는 자가 망하였고 멸절하는 자가 그쳐도 앞서는 자가 땅에서 멸절하였으며
다윗의 장막에 인자함으로 왕위에 굳게 설 것이요 그 위에 앉은 자는 충실함으로 판결하며 정의를 구하며 공의를 신속히 행하리라.
내가 모압의 교만을 들었나니 심히 교만하도다. 그가 거만하며 교만하며 높은 눈으로 주며 그의 자랑이 헛되도다.
그러므로 모압이 모아, 그러므로 모압이 모압을 위하여 통곡하되 다 통곡하며 길하레셋 건포도를 포도떡을 위하여 그들이 슬퍼하며 심히 근심하리니
이는 헤스본의 과 시브마의 포도나무가 말라함이라. 전에는 그 가지가 야셀에 붙어 광야에 이르고 그 싹이 자라서 바다를 건너오더니 이제 열두 국의 건조자들이 그 좋은 가지를 꺾었도다.
그러므로 내가 야셀의 울음처럼 십마의 포도나무를 위하여 울리라. 헤스본이여 엘르알레여 내 눈물로 너를 적시리니 너희 여름실과 내 농작물을 즐거운 소리가 그쳤음이니라.
즐거움과 기쁨이 전쟁밭에서 떠났고 포도원에서 노래와 즐거운 소리가 없어지겠고 들에서는 포도를 밟는 사람이 없으리니 이는 내가 즐거운 소리로 그치게 하였음이라.
이러므로 내 마음이 모압을 위하여 수금같이 소리를 발하며 내 창자가 길하레셋을 위하여 그러하도다.
모압이 그 산장에서 피곤하도록 봉사하며 자기의 성소에 나아가서 기도할지라도 소용없으리로다.
이는 여호와께서 오래전부터 모압을 들어 하신 말씀이거니와
이제 여호와께서
말씀하여 이르시되 꿈꾼의 정한 해와 같이 삼 년 내에 모압 영화와 큰 무리가 능욕을 당할지라. 그 남은 수가 심히 적어질 보잘것없이 되리라 하시도다. 아멘. 이사야 십육 장 말씀은 십오 장에 이어서 모압에 대한 하나님의 말씀이다, 경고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마지막 십사 절에 보면 이제 여호와께서 말씀하여 이르시되 품꾼의 정한 해와 같이 삼 년 내에 모압의 영화와 큰 무리가 능욕을 당할지라 그 남은 수가 심히 적어 보잘것없이 되리라 하시도다. 어, 세상의 논리는 그렇죠. 어, 숫자가 많은 것에 비해서 적은 것은 보잘것없는 무리다. 그리고 여러분 바다에 사는 고기들도 보면 작은 고기일수록 무리를 지어 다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멀리서 보거나 우리가 어, 자세히 살펴보지 않으면 큰 어, 존재처럼 보이려고 어, 할 것입니다. 그것처럼 작은 무리가 모였을지라도 그들이 연합하고 힘을 발하면 누구도 상대할 수 없는 그런 어, 일을 만들 수 있지만, 아무리 큰 능력을 가진 한 사람이라 할지라도 작고 많은 무리 앞에서 어, 그 영향력을 발휘할 수 없는 것, 우리가 세상의 보편적인 은혜이지 않습니까? 모습인데, 하나님은 오늘 모압에 대한 그런 말씀하신 이유가 모압이 어쩌면 이스라엘보다도 뛰어나고 큰 존재로 느껴질 수 있는 그런 많은 요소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읽어드린 그들의 영화가 큰 무리가 능욕을 당할지라 십사 절에 말한 것처럼 어쩌면 이스라엘보다도 주변의 다른 나라보다도 모압은 큰 존귀함을 누렸다. 모압과 암몬 족속은 여러분 창세기에 있는 말씀처럼 아브라함의 조카인 롯의 후손들입니다. 그들은 민족의 출발부터 부정하고 인본주의적인 사상, 또 부여와 풍요에서 시작된 그런 사람들입니다. 그러나 그런 것에 대해서 큰 번영을 이루고 어, 뭐 남들이 부러워할 만한 기반을 잡고 있을지라도 하나님은 그들의 영화와 부귀를 귀히 여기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그것들이 그들의 멸망의 요소가 된다는 것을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창세기에 보면 소돔과 고모라 성은 롯이 선택할 때 삼촌인 아브라함에게 한 말이 그겁니다. 한 삼촌 나 이쪽으로 갈래요.
그러면서 성경은 그 모습을 그 소돔과 고모라 성의 풍요를 여호와의 동산 같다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런 좋은 것을, 여건을, 터전을 선택했지만 결국 그 부귀와 영화가 죄악이 가득한 도성으로서 하나님의 진노의 리스트에서 빠질 수 없는 그런 존재가 된 것입니다. 만약 하나님께서 이 세상에 당신이 바라볼 때 내가 지구상에 있는 백 대 도시를 마치 소돔과 고모라 성처럼 멸망시키겠다. 그래서 하나님이 선정하는 그런 이유가 있는 어, 도시로 선정한다면 과연 우리가 속해 있는 이 땅이 그 기준에 들어있다면 여러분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비록 결과는 소돔과 고모라 성이 보호를 받지 못하고 멸망을 당했지만 그렇다 할지라도 우리의 신앙과 자세는 아브라함과 같은 모습이 되는 것이 가장 정상적인 모습일지 모릅니다. 여러분, 우리 인간의 스스로의 힘으로 그것을 해결한다라는 의미보다는 우리가 전능하신 하나님 앞에 그것을 계획하시고 실행하시는 하나님 앞에 비록 관철되고 또 이루어지지 아니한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사람으로 가져야 할 그 마음의 모습이 어떤 모습이겠습니까? 특별히 오늘 성경 말씀 가운데 보면 근본적으로 우리 인간이 선과 악을 가지고 살아갈 때 하나님의 사람이라면 더 그럴 것이고 하나님의 사람이 아니라 할지라도 우리 인간의 삶의 기본적인 자세를 특별히 오늘 본문 삼 절에 이런 말씀으로 표현합니다. 너는 방도를 베풀며 공의로 판결하며 대낮에 밤같이 그늘을 지으며 쫓겨난 자들 숨기며 도망한 자들을 이를 발각되게 하지 말며. 이거 분명히 약자를 보호하고 불의인 줄 알지만은 그래도 어쩌면 긍휼이 그들에게 한 줄기의 빛처럼 한때의 시간의 어떤 환경과 처지인 것처럼 긍휼이 베풀어지는 그런 모습을 가르쳐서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쫓기고 발각되고 코너에 몰린 자, 어쩌면 그 순간에 그를 도와주는 것은 무의미한 일일지도 모릅니다. 그것 때문에 오히려 화근이 자기에게 떨어질지 모릅니다. 그래도 그런 마음으로 그를 돌아보고 돌보는 것, 선한 사람 아니면 할 수 없는 일이고, 어쩌면 하나님은 세상 가운데서 어, 로마서 사도 바울이 기도한 것처럼 세상의 악으로 인해서 죄인은 하나도 없다 라고 말한 것처럼 그런 세상이라 할지라도 그 말 아마도 하나님은 그 가운데서 이런 모습과 이런 마음을 가진 사람을 찾고 계신지 모릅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그런 선하고 긍휼의 마음을 가진 사람을 찾는다면 그때 우리가 하나님의 사람으로 그런 선한 마음을 가지고 어, 살아간다면 하나님은 그 마음을 기꺼이 배척하지 않고 모른다 하지 않고 그의 마음을 분명코 인정하시고 헤아리셔서 그를 하나님이 기억하는 사람이 될 줄로 믿습니다. 마지막 때에 기억되는 사람, 그리스도인이 되어야 할 것이고 하나님의 사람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우리가 남들이 하는 것처럼 그런 불의한 일을 다 하다가 어느 순간인가 어, 때가 되어서 하나님 앞에 돌이켜서 선한 모습으로 서 있으라는 말은 아닙니다. 처음부터 우리는 하나님의 형상을 닮은 사람으로서 우리가 그 믿음의 형상을 회복하려고 힘써야 할 것이고 또 그런 모습으로 세상을 살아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하나님은 모압에 대한 경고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이미도 시간부터 또 그들의 그 시, 어, 삶의 방식이 우상숭배에 빠져 있고 물질 만능주의에 빠져 있고 죄악의 깊은 수렁 속에서 도무지 돌아볼 또 자신의 악을 버릴 생각도 하지 않고 살아가고 있는 그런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육 절에 보면 우리가 모압의 교만을 들었나니 심히 교만하도다. 그가 거만하여 교만하고 분노함도 들었거니와 그의 자랑이 헛되도다. 오늘 여러분, 그들의 모습을 교만과 자랑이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이런 세상에서 우리가 찾아볼 수 있는 모습 중에 하나이죠. 대부분 그런 모습을 어디서 찾아봅니까?
형통한 삶을 사는 사람, 일, 일, 사람들 속에서 쉽게 찾아볼 수 있는 모습들입니다. 물론 그래서 우리가 교만하지 않으려고 적당히 안 되는 것도 은혜다 이렇게 말하는 것은 더 미련한 모습이겠죠. 그러기보다는 우리가 잘되고 형통해도 교만하지 않으면 되는 거예요. 자랑질하지 않으면 되는 겁니다. 그런 모습을 갖춘 사람을 하나님은 하나님의 사람이라고 말씀하는 겁니다. 왜? 하나님의 사람은 겸손하고 늘 자고하지 않고 낮아진 모습으로 사는 사람이 하나님의 사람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도 바울이 믿음의 깊은 그러한 깨달음 속에서 은혜를 경험하고 난 후에 바울이 그런 말을 합니다. 자기의 어, 약점, 아픈 점을 가지고 기도하면서 하나님, 이 문제만은 정말로 내가 원하는 대로 하나님 한번 해주시면 안 됩니까? 라고 깊은 마음으로 기도했을 때 하나님이 바울아, 내가 알고 있는데 그게 오히려 너에게는 보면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는 거야 라고 하나님이 말씀하시니까 다시 바울은 그것을 요청하지 않습니다. 그러면서 사람들에게 바울 선생님, 그렇게 하나님의 사도로, 하나님의 역사로, 하나님의 이적으로 일해 오셨던 당신의 그 모습 우리가 봐도 그거 좀 바뀌어졌으면 좋겠는데 하나님이 안 해주십니까? 그렇게 바울에게 물으니 하나님, 바울이 그들에게 말하기를 내가 이렇게 사는 것이, 내가 이렇게 괴로움 당하고 고통 속에 머물러 있는 것이 하나님이 좋아하신대, 하나님이 기뻐하신 일이래, 하나님이 그걸 그렇게 하셨다라고 하나님에 대한 이유를 말하면서 나는 그대로 살래. 하나님이 그렇게 원하시는데 내가 굳이 나 좋다고 내가 원한다고 그것을 바꿀 필요가 뭐가 있겠느냐. 주님께서 쓰시는데 예루살렘에 입성하실 때 새끼 나귀를 끌고 오는 그 제자들에게 주인이 내 나귀 왜 끌고 가느냐라고 물거든 주님께서 말씀하시기를 주께서 쓰시겠다 하라.
너에게는 손실이고 너에게는 없어지는 일이라고 할지라도 그 일이 하나님을 위해서, 주님을 위해서 쓰임받는 일이라면 주님은 이미도 그 마음에 감동된 은혜를 주셔서 그 말 한마디 앞에 무릎을 꿇고 자기의 것을 내려놓고 주님께 드리는 그 마음 아시기에 오늘도 모압의 경고를 말씀하면서 네가 세상에서 정말로 훌륭하고 많은 사람들이 부러워할 만큼 성공자로 보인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원하지 않는다면 그거 버리고 내려놓을 수 있는 그런 믿음의 용기가 있을 수 없느냐. 모압을 통해서 이사야를 통해서 하신 말씀이 오늘 우리에게 또 어쩌면 해당되는 상황일지도 모릅니다. 오늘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너 이거 좀 내려놓고 비울 수 없느냐고 물으신다면, 그런 감동이 되었다면 우리가 적극적인 마음을 가지고 그 일을 잘 감당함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그런 성도의 모습과 신앙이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오늘도 하나님이 모압에 대해서 경고하셨습니다. 교만하다고 자랑하지 말라고, 그들의 영화와 부귀가 아무런 의미가 없다고. 여러분, 사실 뭐 그것 때문에 우리가 신앙생활 못하고 그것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 버린다면 그 또한 여러분 사실 의미 없는 일이죠. 진정한 가치, 그리스도이시고 믿음이라는 사실을 다시 한번 생각하시고 오늘도 믿음으로 승리하는 여러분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부귀와 영화를 누리는 모압에게, 암몬 자손에게 하나님은 이사야를 통해 말씀하셨습니다. 그들이 가만히 있는 것보다는 그들이 불신의 삶을 사는 것이 단순히 하나님 안 믿는 것으로 사는 것이 아니라 세상을 악, 세상의 악을 퍼뜨리고 하나님의 일을 배반하는 곳에 사용되고 있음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러기에 하나님은 하나님의 역사를 위해서 모압에게 경고하고 계셨습니다. 오늘 하나님이 이 세상에 하나님의 질서와 하나님의 역사를 위해서, 뜻을 위해서, 하나님의 섭리를 위해서 이 세상을 다스리고 이루어 나가실 때 우리가 모압처럼 하나님 앞에 걸림돌 같은 인생이 되지 않기를 원합니다. 주여, 이 새벽에 우리를 만나 주시고 우리가 가진 소유나 우리가 가진 세상적인 것 때문에 하나님의 은혜를 죄악으로 바꾸지 않도록 도와주시고 하나님의 뜻에 부합한 성도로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무더위 속에서도 코로나십구 속에서도 저희들을 지켜주신 하나님, 날마다 감사하는 마음으로 기쁨의 마음을 가지고 우리에게 주어진 일에 믿음의 생각과 방법을 찾아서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계산 잘하고 사람들이 바라보는 시각으로 똑똑한 지혜자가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를 쓰시는 일에 있어서, 믿음의 일에 있어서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는 지혜를 가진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이 새벽에도 주님 음성 듣게 해주시고 믿음의 용기를 가지고 승리하는 우리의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와 찬양과 영광을 돌려드립니다. 우리 하나님 받으시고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감사와 찬양을 돌려드리며 오늘도 아버지 앞에 나올 때 마음의 소원을 품고 나왔사오니 기도할 때 하나님이 응답하여 주시고 우리 성도님들 가정을 축복하셔서 자녀들이 복을 받게 하시고 손으로 하는 생업에 복된 삶의 결과를 얻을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잘 되기를 원합니다. 형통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도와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저 기도합니다. 할렐루야. 아버지.